예. 형빈이 형. 어, 안녕하세요. 어, 농구선수 갓관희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제가 농구선수 싸움 순위에 대해서 유튜브를 한번 찍었었는데 어, 연예인 싸움 순위에 대해서도 한번 어, 제가 확인을 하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좀 있어가지고 오늘 유튜브를 어, 시작하게 됐는데 어, 일단 어, 몇 년 전에 화제가 됐던 유, 윤형빈 선수, 선수라고 불러야 되나? 어, 뭐 일단 뭐 윤형빈 선수께서 일단 대회 나가서 한번 이제 이긴 경기가 있어가지고 그 경기를 한번 어, 보려고 유튜브를 이제 틀어놨는데 어, 사실 윤형빈 씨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럭키펀치로 아마 이긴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래도 뭐 연예인 중에서는 싸움을 좀 하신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아서 오늘 이걸 영상을 같이 한번 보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누구랑 붙었지?
아, 하드웨어가 상당히 조각처럼 됐는데요.
이때 아마 일본 선수랑 경기했나? 어, 일본 선수들은 밟아야지.
엄청난
어우, 저 일본 선수는 좀 빡세게 생겼네. 어우, 얼굴이, 어우,
백팔십일 센티미터 칠십이 킬로그램
연습 좀 한 얼굴인데.
윤형빈 선수가 과연 과거 일본 예능인들의 그 올바르지 못한 태도에 경종을 다시 울릴 수 있을지 제대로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이 경기는
세 라운드죠? 예.
네,
그렇습니다. 파이터 윤형빈, 그리고 일본의 타카야 대망의
나는 이게 무슨 기분인지 모르지. 링 위에서 이렇게 케이지 안에서 딱 남자끼리 딱 붙는다는 그 기분을 넌 아마 모를 거야. 어? 또 운동 해본 사람들은 알거든.
왜 저래 진짜.
긴장된 순간 청색 트렁크의 일본의 타카야, 흰색 검은색의 대한민국 윤형빈.
네. 신중합니다, 둘 다.
어우, 한 대 맞았어.
선회했던 윤형빈.
어우.
네.
어우, 야, 야, 야.
라이트가 들어갔고요. 라이트
어, 들어온 순간
오야, 큰일 날 뻔했네. 어, 야, 야, 야.
들어가는 윤형빈 선수입니다.
하프가드 잡았습니다. 일어나야 됩니다. 아, 좋았습니다, 윤형빈.
다시 몰아붙이는 윤형빈 선수입니다.
와, 큰일 날 뻔했네.
아, 엄청난 펀치가 타카야에게 나왔어요.
삼십 초 만에. 예, 우리 한국인들이 이렇게 정신력이 세거든.
엄청난 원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한 대 맞아서 넘어지면 안 되지.
자, 수비를 잘하고 있는 윤형빈.
어, 윤형빈 씨가 이렇게 몸싸움이 좀 약한 편이네. 이게 저 벗어나질 못하네, 저걸. 이게 잡히면 안 되거든.
자, 윤형빈을 응원, 응원하고 있는 올림픽홀 모든 관중들.
이렇게 잡고 있는 것만으로 체력 소모가 엄청나거든, 저게. 이게 모르지, 뭔지. 어? 안 싸워본 사람들은 모르거든. 어?
아이고 무서워라.
아마 저 일본 선수 힘들어서 잡고 있는 걸 수도 있고.
자, 일 라운드 이.
어우.
어, 이거를, 이걸 못 벗어나나? 이거를, 이게 안 되나?
인데 자, 스탑을 요청했습니다.
아,
예, 지시를 했고 다시 스탠딩에서 중앙쪽 케이지에서 타카치쿠다.
어이, 윤형빈 씨가 잘 버텼네. 나올 때 됐는데 이제? 후루꾸 펀치 나올 때 됐는데? 나올 때 됐는데 후루꾸? 이제 일본 선수가 지금 당황한 것 같은데.
레프트!
어우.
자, 하지만 노리고 있습니다.
<laughs>
보고 있습니다.
네.
야, 이거 뭐 초등학교 싸움 보러 갔네.
윤형빈.
아, 이제 일본 선수가 기세에서 밀렸어 지금. 지금 밀렸잖아 지금. 포지션이 바뀌었어 지금.
자, 왼손을 넘겨봤던 타카치쿠다.
와. 야. 와.
들어갔습니다.
어, 간지. 서 있는 것 봐. 와.
끝났습니다.
아, 대단했습니다.
자, 케이지 안에 들어온 파이터.
야, 일단은 와, 윤형빈 씨 영상을 제가 그때 라이브로 봤는지는 기억이 안 나. 한번 보고 지금 두 번째 보는 건데, 저도 좀 이제 같은 이제 선수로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, 일본 선수가 굉장히 어, 좀 처음에 저돌적으로 나왔는데 윤형빈 선-, 씨가 이제 굉장히 잘 버틴 것 같아요. 버티고 버티다가 기회가 올 때 한 번에 이렇게 좀 낚아채는 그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고, 일단 일본 선수를 이렇게 박살 내준 거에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 축하드립니다. 아, 근데 아, 이게 펀치를 보니까 이제 약간 양양 펀치더라고요. 펀치가, 펀치에 이게 힘이 안 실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본 선수가 주먹에서 밀린 것보다는 제가 느꼈을 때는 윤형빈 씨의 기세에 조금 한 이, 삼 분 지나고 나서 밀렸고, 그 기세를 좀 일본 선수가 뒤집으려다가 오히려 역으로 당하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는데, 어, 일단 이긴 거에 너무 기분이 좋고, 제가 윤형빈 씨를 좀 깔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었는데 일단 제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일단 제가 알기로는 그날 이후로 원펀맨이란 이제 유튜브를 개설한 걸로 아는데, 그날 저 럭키펀치로 유튜브 개설을 하는 거는 좀 너무 멀리 가지 않았나 싶은데, 일단 제가 유튜브를 한번 보면서 무슨 영상 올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제가 최근 거 이거 봤어요. 안일권 씨랑 하는 거랑 봤고, 그다음에 개그맨 싸움 순위, 어, 일단 안일권, 안일권 씨랑 한 거 이거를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실 안일권 씨가 아가리 파이터인데,
저거 뭐? 야, 또 이렇게.
어, 윤형빈 씨 뭐 살이 많이 쪘네. 운동을 안 하나 보네.
야, 이제 몸이 운동선수 몸이 아니네. 어? 윤형빈 씨, 저 살 좀 빼세요.
아니 뭐 연락하고 오면 뭐 도망갈 게 뻔한데 뭐.
아, 이거 지금 누가 봐도 설정이잖아, 이거 지금.
스파링? 스파링
그냥 조회수 올리려고 하는 거지. 뭐 이렇게 이게 아가리 파이터끼리 모여가지고 이게.
지금 안 그래도 그
종합 룰로.
아니, 싸우는 건 안 나오네. 싸우는 건 안 나오고 뭐, 뭐 이것만 하도 끝나네. 이거는 사실 제가 느꼈을 때는 그냥 뭐 조회수 올리기 급급한 영상이 아닌가 싶네요. 뭐 줄리엔강 씨 정도는 돼야 뭐, 뭐 좀 싸움 좀 한다 그러지. 아, 이거 야, 됐다, 그만 찍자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어, 이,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사람 누구지? 이분, 이분 제가 그때 영상 한번 봤는데 펀치를 좀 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차라리 이분이랑, 이분 이름이 뭐냐? 이문재 씨. 이문재 씨랑 제가 한번 붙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 윤형빈 씨, 저 죄송한데 이문재 씨 저 소개 좀 시켜줬으면 좋겠네. 그래, 이런 거, 이런 거 해야지. 어? 오,
오, 다르다, 달라, 달라. 오.
이문재 씨가 잘하네. 이문재 씨가 잘하네. 어, 여튼 뭐 영상 더 볼 것도 없고, 어, 제가 사실 윤형빈 씨 영상을 이렇게 좀 보면서 윤형빈 씨랑 그 중간에 좀 연결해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복싱 매치를 한번 성사시키려고 했는데, 제가 영상을 본 결과 어, 윤형빈 씨랑 하기에는 좀 레벨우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, 차라리 저 윤형빈 씨가 어, 이문재 씨를 좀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어, 일단 어, 윤형빈 씨가 이제 영상을 거의 한 두 달에 하나씩 올리시는 것 같은데, 뭐 이렇게 하실 거면 개그맨 싸움 순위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얘기를 안 하셨으면 좀 좋겠고, 뭐 안일권 씨나 어, 윤형빈 씨는 이제 좀 제가 원래 스파링 신청을 하려고 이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보니까는 안 되고, 그거, 그것보다는 좀 저기 이문재 씨를 좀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제가 스파링을 성사 가능하게끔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윤형빈 씨가 이거 보시고 어, 좀 도전 의사가 있, 있으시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, 제가 언제든지 어, 가능하니까 전화 주세요, 윤형빈 씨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